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자기인식이라는 매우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주제는 우리의 삶에서 아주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할 것입니다. 자기인식이란 간단히 말해서 나 자신을 얼마나 잘 알고 있는가를 의미합니다. 이것은 어쩌면 단순한 개념처럼 들릴 수 있지만 여러분이 행복하고 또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능력이라고 합니다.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이 자기인식이 높은 사람은 스트레스를 더 잘 관리하고 더 높은 수준의 행복을 느낄 수 있다고 해요. 예를 들어 자기인식이 높은 사람은 일상에서 겪는 스트레스 상황이나 업무 스트레스, 가족 간의 문제들을 보다 더 잘 해결할 수 있고 그런 상황에서도 보다 여유로운 태도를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. 기초적인 자기인식 방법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. 첫 번째로 추천하는 방법은 일기 쓰기입니다. 매일 일기를 쓰는 것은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이죠. 두 번째로 타인의 피드백을 듣는 것입니다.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에 대한 평가를 듣고 그것을 반영하는 것 또한 자기인식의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. 세 번째로 자가진단 테스트를 추천하는데요. 특별히 <clears throat> 자기인식 테스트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얼마나 내 자신을 바르게 인식하고 이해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20개의 자기인식 테스트 질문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하나씩 하나씩 들으시면서 손으로 꼽으셔도 좋고 또 노트에 적으시면서 예, 아니요 묻는 말에 답을 해서 개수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20개를 나열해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나는 어떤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느끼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. 두 번째, 나는 내 감정을 다른 사람에게 잘 설명할 수 있다. 세 번째, 나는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 있다. 네 번째, 나는 내 장단점을 정확히 알고 있다. 다섯 번째, 나는 내 목표와 꿈이 무엇인지 아주 확실하다. 여섯 번째, 나는 자주 자기 반성을 한다. 일곱 번째, 나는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면서도 내 의견을 분명히 말할 수 있다. 여덟 번째, 나는 나에게 무엇이 중요한지 잘 알고 있다. 아홉 번째, 나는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알고 있다. 열 번째, 나는 자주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진다. 11번째, 나는 내 생각과 감정이 어떻게 행동으로 이어지는지 이해한다. 12번째, 나는 내가 주변 사람에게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 잘 안다. 13번째, 나는 내 감정을 통제할 수 있다. 14번째, 나는 어떤 일을 할 때 내 자신을 얼마나 잘 표현하는지 알고 있다. 15번째, 나는 내 기분이 언제 바뀌는지 잘 안다. 16번째, 나는 내가 다른 사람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지 안다. 17번째, 나는 어떤 활동이 나에게 에너지를 주는지 잘 안다. 18번째, 나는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반응할지 예측할 수 있다. 19번째, 나는 내가 어떤 사람들과 잘 맞는지를 안다. 20번째, 나는 내가 겪는 문제의 원인이 무엇인지 대체로 잘 안다. 자, 이렇게 20개의 자기인식 질문들을 드려보았습니다. 이 테스트의 결과를 해석하는 것을 안내해 드릴게요. 이 20가지 질문에서 예라고 대답한 항목이 15개 이상일 경우 자기인식이 매우 높다라고 얘기합니다. 이 능력을 활용해서 대인관계와 의사결정에서 큰 이점을 얻을 수 있다고 하고요. 10개에서 14개 자기인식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. 조금 더 자기인식을 키우면 삶의 질이 향상될 거라고 얘기합니다. 예라고 답한 항목이 5개에서 9개인 경우 자기인식이 중간 수준이라고 해요. 그래서 아까 언급드렸던 자기인식을 개선하기 위한 노력들을 연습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예라고 대답한 항목이 4개 이하로 나온 경우는 자기인식이 낮은 편이라고 얘기하고, 자기를 스스로 이해하고 자기 자신에게 질문하며 자기의 마음과 감정을 살피는 노력들을 우선적으로 해야 할 것입니다. 심리학 저공이라는 심리학 저널에 따르면 자기인식이 높은 사람은 대인관계와 의사결정, 그리고 마음과 감정 관리 등 여러 가지 분야에서 더 높은 성과를 보인다고 하고, 또 자신이 맡은 직무나 인간관계에서도 보다 더 좋은 성과와 좋은 관계를 맺는다라고 얘기합니다. 이제 오늘 말씀드린 자기인식에 대한 내용들을 정리하면서 자기인식은 우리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키는 매우 중요한 능력이라고 합니다. 오늘 배운 방법들과 또 20개의 자기인식 질문을 스스로 답하면서 우리의 매일매일을 차근차근 준비하고 또 만들어 나가다 보면 우리들의 삶은 분명히 자기 인식을 통해서 보다 더 분명하고 더 확실하게 내가 원하는 삶의 방향을 타고 진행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